안녕하세요. 꼬꼬미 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은 나아만 장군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나병 환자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한 여종에게 사마리아에 있는 엘리사가 그 병을 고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아만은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담굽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몸을 회복합니다. 반면에 나아만이 감사의 뜻으로 가지고 온 선물을 탐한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는 나병을 얻게 됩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이 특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된 것이 아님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지 사람이 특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 구 장은 다니엘의 기도와 예언입니다. 다니엘은 포로된 세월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립니다. 조상들의 죄와 그에 합당한 심판을 말하며 하나님께 긍휼을 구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일흔 이레의 예언을 받습니다. 이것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흔 이레가 지나면 예루살렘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가 계속해서 보여주는 것처럼 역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정하신 것을 기도라는 수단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는 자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갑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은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성도는 나라와 위정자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라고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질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성도의 정체성과 역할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서는 안 되고 질서대로 살아야 합니다. 스스로 대단하다고 평가하는 사람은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시편 백십칠 편과 백십팔 편은 하나님을 의지함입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의 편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언제든 배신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에 서주십니다. 때론 징계가 있을 수 있지만 그것조차 우리의 의로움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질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그 질서 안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은 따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질서 안에 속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세상의 질서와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질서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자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첫 번째 질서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입니다. 디모데전서 말씀처럼 성경이 가르쳐주는 질서대로 신앙생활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꼬꼬미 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